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아멘. 예, 이렇게 어떤 사람이 죄를 범했을 때에 일대일로 만나서 권고하고 사랑의 권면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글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15절 맨 앞에 원어 성경에는 대라는 말이 있어요. 원어 성경에는 에안 대. 그래서 에안이라는 것은 영어로 if, 만약에 뭐 이런 뜻이 되겠죠. 대는 그러나, 에라는 접속사, 역접으로 15절이 시작된다는 말은 그 이전 문장과 관계가 있다는 내용이죠. 이러이러하다. 그러나 새로운 내용이 전개가 되는 것이죠. 15절 이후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전 말씀을 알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 앞에 이야기는 뭡니까? 100마리의 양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목자가 그것을 알고서 산과 들을 열심히 찾아 헤매다가 이 양을 찾게 됐을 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하겠느냐. 그 기쁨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다. 14절 말씀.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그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양은 왜 99마리 양의 무리에서 이탈했습니까? 왜 목자를 잃어버렸나요? 이 양이 가다 보니 맛있는 풀들이 있고 자기 무리는 앞에 가고 목자는 저만큼 가는데 그거 욕심껏 먹다 보니까 배가 불렀고 꽃그늘 아래서 한숨 자고 쉬고 뭐 신기하고 아름답고 예쁜 곳이 있어서 또 계곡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러다 잃어버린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해서 이 양은 자기 좋은 대로 마음 내킨 대로 하다 보니 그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목자의 책임이 아니고 스스로 그런 결과를 초래한 것이죠. 그러니 목자가 이 양을 만났을 때 너 한번 혼 좀 나봐. 왜 나 안 따르고 무리해서 이탈했어? 그래서 독방에 넣는다 했지. 너 3일 동안 밥 없어. <laughs> 그래서 강제로 금식을 시킨다 했지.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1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장 13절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것이 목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와 같다. 지극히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뜻이 아니다. 지극히 작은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자기의 욕망과 탐심을 따라서 맛있는 음식이 있다 보니 먹게 되고, 아름다운 곳이 있다 보니 가게 되고, 힘들고 또 배부르고 포만감 때문에 쉬고 싶고 그래서 쉬었던 것뿐이에요. 자기 욕망이 지나치다 보면 남의 것을 좀 뺏어올 수도 있고 하지요. 그런 면에서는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이 어린 양처럼 간절함과 애달픔과 안타까움을 가지고 아주 자애로운 눈으로 찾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시고 바라보고 계신다. 자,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100마리 양 중에 교회 안에 있는 성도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99마리 양이죠. 목자를 따르는 양들입니다. 그리고 이 한 마리 양은 세상에서 욕망을 따라 자기 행복을 찾으며 살아간 사람이에요. 그런데 목자는 이 어린 양을 찾기 위해서 99마리 양을 산에 두고 가서 한 마리 양을 찾는다. 99마리 성도들은 가만 놔두고 하나님께서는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 들과 산과 계곡과 온갖 곳을 다 찾아다니신다. 그러나 이 양처럼 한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이 말이에요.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오자. 양은 지 맘대로 해도 한없는 사랑과 자애로움으로 목자가 찾고 아주 행복하고 기뻐한다. 하나님도 그와 같으시다. 믿지 않는 한 사람이 발견되었을 때, 구원받게 되었을 때 너무나 기뻐하신다. 그러나 한 형제, 여기서 형제라는 말이 쓰였어요. 아델포스란다는데 교회 안에 구성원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영성가라고 평가받는 헨리 나우엔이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살아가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의 자의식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반면에 구원받은 죄인이라는 자의식이 있죠.
내가 상처를 입었지만 다른 상처 입은 사람을 치유하는 치유자로서 살아가야 된다. 이런 멋있고 놀라운 정체성, 인식은 없고 구원받은 죄인이라는 자의식이 있다는 거죠. 죄라는 말이요, 여러분 일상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죄 지었지 너 죄인이야 이런 말을 합니까? 그런 말 안 쳐. 죄라는 용어는 일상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원래는 정치적인 용어였어요. 그래서 죄인 하면은 대체로 대역죄인을 생각하게 되죠. 반역, 목이 잘리고 감옥에 들어가야 하는 큰 벌을 받아야 하는 사람, 그게 죄인이죠. 정치적인 용어라는 것은 상대를 폄하하고 나의 정당성을 높이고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어로는 과녁에서 빗나간다는 의미가 아니고 이탈, 실수, 실패. 아까 그 양 같은 경우가 바로 이 하마르티아. 따라가다 보니 맛있는 풀이 있었고 그걸 먹다가 조금 지체하게 됐고 쉬게 됐고 그러다가 놓쳐버린 거예요. 실수죠. 내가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요. 너무 가난하게 살아서 힘들었어요. 그래서 좀 돈도 좀 더 벌고 싶고 욕심이 더 생겼던 건 맞아요. 그러다 보니 인생이 피폐하게 되고 실패가 된 것이죠. 정치적 용어인 죄라는 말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원래 이 하마르티아는. 그런데 죄로 번역을 했어요. 저는 이런 번역들, 힘을 가지고 의미를 부여해버리는 것, 저 이런 것은 굉장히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구원받은 자 정도면 됩니다. 돌아온 둘째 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둘째 아들을 굳이 탕자라는 성경에 없는 단어를 가져다가 붙였어요. 그래가지고 이 제시한 길, 기독교의 길이죠. 종교적 길입니다. 그 길은 성경의 길입니까? 예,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성경과는 거리가 먼 길이에요. 종교의 힘으로 만들어낸 길입니다. 그건. 지금 하마르티아, 빗나감, 이탈, 실수, 실패라는 단어를 죄라는 단어로 바꿔버렸잖아요. 이것은 종교가 의도한 거예요. 성경이 의도한 게 아니고, 성경은 명확하게 빗나감이다, 이탈이다, 실수다, 실패다. 거기에는 측은함과 안타까움이 담겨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죄, 너희들 다 죄인이야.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다 지옥 가.
이런 이야기를 기독교인들이 할 때 비신앙인들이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일까요? 그들에게 죄라는 것은 대역죄, 다른 사람을 죽이거나 최소한 칼을 들고 강도짓을 하거나 이런 것을 죄라고 생각해요. 그분들은 대부분. 그런데 너 죄인이야. 너 오늘 죽으면 어디 갈 것 같아? 지옥까지 영원토록. 이런 말을 할 때 그들이 얼마나 상처가 되고 기분이 상하고 화가 나겠어요. 이런 무례한 종교가 기독교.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서 자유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양의 이야기에서 뭐라고 14절에 했어요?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한 사람을 발견하고 그를 찾았을 때 99마리보다 더 기뻐한다. 성경 말씀이잖아요. 성경 말씀. 근데 왜 이런 걸 생각하지 못하느냐? 저희들 잘못이죠. 그런 메시지를 탐지하지도 못하고 목자를 따른 양이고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하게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입니까? 이렇게 가니까 중요한 메시지들 다 버리고 놓치고 짓밟고 그러면서 실수와 실패와 측은함이 담겨있는 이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를 죄라는 단어로 무겁게 짓누르고 2000년 동안 이 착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억압한 게 기독교예요. 지금도 그러고 있잖아요. 이 사람을 찾아가서 그의 실수, 그의 실패를 이야기하고 돌이킬 수 있게 해줘라. 혼자 찾아가란 말은 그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사생활을 지켜주라는 것이죠. 그를 존중해주라는 겁니다. 그를 배려하라는 것이죠. 그러니 너 죄 지었지? 너가 주일을 안 지켜? 11조를 떼먹어? 그게 얼마나 큰 죄인지 몰라? 이런 말이 전혀 아닌 것이죠. 그의 하마르티아에 대해서, 이탈과 실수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고 이해하고 격려하고 그럴 수 있어. 그렇지만 계속 그렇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너의 삶에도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할 거야. 애정을 갖고 이야기해야 된다. 그래도 듣지 않으면 교회, 공동체죠. 공동체에게 이야기를 해라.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예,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무슨 말입니까? 상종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죠. 최선을 다해서 그를 배려하고 실수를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고 환경을 만들어주고 애정을 가지고 권면하라. 절차를 따르라. 그러나 그런 최선을 다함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으면 상종하지 말아라. 이 말은 교회에서 축출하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에 양의 이야기와 뒤에 이 죄를 지은 사람의 이야기는 다르죠, 지금. 양의 이야기는 무조건적으로 목자가 애정을 가지고 그를 찾아서 기뻐하고 행복하고 즐거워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다라고 해놓고서 그러나 형제가 죄를 짓거든 애정을 가지고 권면하되 절차를 지키되 끝까지 안 들으면 냉정하고 차갑게 대하고 상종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약간 다르죠. 그래서 바로 아까 말씀드린 15절 앞에 대라는 헬라어 그러나 역접이 붙는 겁니다. 무작정 그렇게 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죠. 유지와 질서를 위해서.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21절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예, 그러니까 7번이라는 것은 랍비적인 한계, 7번까지 용서해 줄 수 있다. 중요한 건 횟수가 아니죠. 지금 예수님께서는 랍비적 유대 전통을 깨버린 거예요. 일반과 상식에서 7번까지 용서하면 된 거지 뭐 그 더 이상은 용서하지 않아도 돼. 이 말에 대한 한계를 철폐해 버리신 거예요. 한없이 용서하라는 거죠. 앞에서 죄를 지은 사람은 개인적으로 찾아가고 한두 명 데리고 가서 이야기하고 안 들으면 교회에 이야기하고 안 들으면 교회 공동체에서 추방하고 냉정하고 차갑게 대해야 된다. 상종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사람 취급하지 말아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베드로에게 70번씩 7번 한없이 용서해야 된다. 모순이 있습니다. 이 15절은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한 사람이 죄를 범한 거예요. 누구에게 범했는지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형제가 나에게 죄를 범하면이라고 돼 있어요. 나에게. 두 개의 상황이 전혀 다른 겁니다. 앞의 내용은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위해를 가하거나 실수하거나 잘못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 있지만 나는 제3자인 셈이죠. 직접적인 그 문제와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그때는 위해자에게, 가해자에게 가서 피해자, 약자의 입장을 대변해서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물론 애정을 가지고 해요. 공동체 아니니까. 그러나 그가 상식의 범주를 넘어서서 돌이키지 않을 때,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을 때에 준엄하고 냉정하게 그 공동체에서 추방하고 이방인과 세리, 가장 저열한 사람들, 가장 수준 낮고 비루한 인간들로 취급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나에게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는 한없이 용서를 해라. 이게 기독교의 공의와 사랑을 잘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을 했어요. 실수를 했어요. 그러면 저 사람이 강자입니까? 내가 강자입니까? 내가 강자죠. 강자인 나는 저 약자에 대해서 한없이 용서를 해야 되는 것이 기독교의 윤리, 하나님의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에서 사랑은 약자를 향한 것이다. 그 약자를 대할 때 항상 사랑과 은혜와 동정과 자비와 보살핌과 희생과 헌신과 이런 것이 있는 것이에요. 공의를 약자한테 들이대면 안 됩니다. 설교자가 강자입니까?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강자입니까? 설교자가 강자잖아요. 그래서 설교가 성도들의 부실한 신앙생활을 자꾸 꼬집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성도는 약자잖아요. 강단에서 말씀을 맡은 사람은 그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격려하고 용기를 베풀어주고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를 향한 설교의 핵심입니다. 물론 그 내미는 손이 성경과 아무 관련 없고 지어내고 만들어낸 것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와 사랑과 용기와 희망을 줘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공의는 내가 관계가 없고 내가 특별히 그 일 때문에 피해를 보지 않았더라도 약자의 편에, 피해자의 편에 서서 가해자에게, 강자에게 권면하고 대들고 변호해 주라는 이야기예요. 싸우라는 이야기입니다. 공의의 이야기를 하라는 거예요. 이게 구약의 나비, 예언자의 전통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래서 죄인인 약자 편에 서셨고 약자를 변호하셨잖아요. 심지어는 요한복음 8장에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의 입장에서도 변호해 주시잖아요. 너희 중에 돌든 그들을 향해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약자이기 때문입니다. 잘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변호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제자들이 안식일날 길을 가다가 밀 이삭을 까불어 먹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왜 안식일 안 지키냐? 왜 율법을 어기냐? 전통을 어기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들은 힘을 가진 것이고 교권을 쥔 자들이에요. 제자들을 나무라고 혼내는 것이죠. 그들이 약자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들 편을 들어주시잖아요. 다윗이 했던 일 모르니? 안식일이 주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이야기하시잖아요. 약자이기 때문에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는 회칠한 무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들이 강자기 때문에 율법의 올무를 가지고 시민들을 억누르고 짓밟기 때문에 약자의 편에 서셔서 강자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교권주의자들을 향해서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빚진 자, 아주 유명한 이야기죠. 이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 두 개의 이야기 속에 나온 모순 같은 것은 들어봤습니다. 이 내용은 공의와 사랑에 대한 내용이에요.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의 정체성은 외면하고 모른 척하면서 구원받은 죄인이란 정체성은 자꾸 강조합니다. 그리고 상대에게 강압적으로 요구해요. 너 죄인이야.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지금 우리 현실 속에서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죠? 아빠 잘 다녀올게요. 엄마 선물 사올게 하고 나갔던 300여 명의 아이들이, 그렇게 수학여행을 떠났던 아이들이 다 죽었어요. 목회자라는 사람이 언제까지 세월호를 울고먹냐고 설교를 합니다. 성도들은 거기에서 아멘 하면서 그 교회를 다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까? 세월호가 아무것도 해결이 되지 않았는데 누가 그랬는지, 왜 그랬는지, 왜 그 엄청나게 큰 배가 수백 명이 물속에서 죽음을 맞이했는지 그 아름다운 아이들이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았는데 또 그 집단에게 투표하고 공동체 성원들을 죽이고 위해를 가하는 그들에게 투표하고 그들을 지지하는 것이 정치적 소신입니까? 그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해야 될 짓인가요? 그렇게 해서 또 그 악귀 같은 집단들이 정권을 잡았어요. 정권 잡고 6개월도 안 돼서 세계적인 대도시 서울 거리에서 청년들이 재난이 아니고 압사, 사람이 사람을 짓눌러서 160명이 죽었습니다. 내 아들, 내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까? 한국 기독교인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성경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정치적 소신입니까? 공동체의 위해를 가하는 것으로 부족해서 공동체의 성원들을 죽이고 한 명, 두 명도 아니고 수백 명, 수천 명을 죽이고, 수천 명은 5.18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수십만 명을 죽였습니다. 자유당 때 이승만이가 보도연맹 사건으로 30만을 넘게 공식적으로 죽였어요. 그들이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보입니까? 그래서 사랑의 손길을 그들에게 내미는 겁니까? 그들은 우리와 같은 인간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공동체 위해를 가하는 사람, 애정을 가지고 권면하고 최선을 다해서 이야기하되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세리와 이방인처럼 여기라. 공동체에서 추방해야 되고 사람으로 대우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사랑을 이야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면서 이런 악귀 집단에게 투표하는 것이 자유고 신앙이고 정치적인 소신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그런 집단들이, 그런 목사가 천국 간다고요? 영생을 얻는다고요? 구원받는다고요? 여러분, 강자에게는 공의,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게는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성경을 살아낼 때 하나님의 구원과 영생과 천국에 대한 소망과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일주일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